어, 뭐야.
아, 씨발. 야, 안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잡았어, 잡았어. 어떻게 어딨어?
여기 지금 뒤, 여기 바깥쪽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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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와, 우와, 우와.
오케이, 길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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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해서. 아, 이마.
어, 뭐야.
가스로, 가스로, 가스로.
쎄.
오케이. <laughs>
아, 좀 땄다.
자, 내가 딴 편. 나 이제 피 회복 중.
어? 보관 막 간다. 왜?
오케이.
또 나한테 가는 중?
어디-
또 나한테 가는 중. 오케이, 다운, 다운, 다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았어.
우리 뒤에서 오면 좀 되긴 한데.
어, 있냐?
뒤에도 있어? 됐다. 아, 뒤에 있어, 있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살려도 될 것 같은데?
어. 내가 봐줘.
어,
뒤에서 올 수도 있다, 이거 진짜.
어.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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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 새끼 숨었어.
하나 다운.
오케이. 이 새끼 왜,
둘 다운. 어, 딴 팀한테 맞았어. 얘 하나, 얘 하나. 하나 남았어. 아.
어떻게 된 거야?
걔 콘티 하나 남았어. 그래서 쭉 뛰어나가야 돼.
아씨. 어, 잡았다, 잡았다.
그렇지. 걔 딸피였어, 딸피. 갑밥 잡아, 갑밥 잡아.
오케이.
그렇지. 됐어. 바로 쏴봐.
나이스. 다 잡았지?
야, 야, 미쳤다.
야, 앞뒤 좌우 다 잡은 거.
야, 야, 말도 안 돼. 이거 양각을 뚫어냈어?
나는 다 먹었으니까, 나, 여기,
어, 야, 바로 앞에 있어. 어디 봤어?
아씨.
뒤에, 뒤에.
들어가서 들어가.
자기장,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거 원 때문에 여기까지 와야 돼. 여기까지 와야 돼. 아, 쟤네 뭐, 쟤네가 아닌데. 아, 진짜 욕 같네.
이거 왼쪽 밀어야 돼, 왼쪽.
아, 이거는 힘들다. 각이 너무 많아.
왼쪽 밀어서 하나 잡았어. 한색 잡았어.
우리 불구덩이야.
야, 여기, 그치. 왼쪽, 왼쪽, 왼쪽 하나 다운. 왼쪽 하나 남았어. 왼쪽 하나 남았어.
아니, 하나 더 있어.
왼쪽, 왼쪽, 왼쪽 끝, 왼쪽 끝.
살리고 있어.
아, 아, 완전 개판이었다, 이.
아, 내 얘기는 오른쪽 얘기였다.
아,
오른쪽이었어. 미안, 미안. 오른쪽.
야, 그래도 우리 존나 잘 싸웠는데, 씨.
어, 바로 앞으로 왔어.
아니?
이렇게 왔다고?
오케이.
와, 오케이.
오씨. 어, 못 잘 쏴.
와,
포커싱을 잘하는 거야? 잘 쏘는 거야, 이거? 차 타고 도망가, 차 타고 도망가.
그치. 차 타고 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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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우와, 그러네?
일단 올라가서 먹어. <laughs>
포인트 얼마나 모자라냐?
하나, 하나 먹으면 돼. 이게 30인가 그럴걸? 계속 올라, 계속 올라. <laughs> 올라갔다가 멀리서 던지고 그냥 숨어야지, 이거. Oh yeah! 좆됐다. 야, 싸웠다.
이거 아니겠어?
와, 진짜.
그랬다.
아니, 무슨 한 판 한 판.
소리.
아, 망했네.
아이씨, 좋겠다.
어,
와, 쉣.
나 우리 살려볼게.
오케이.
아, 씨, 잠깐만.
와, 쉣.
네 뒤에서 쏜다. 아, 여기. 네?
아, 진짜. 딴 팀 붙었다.
맞췄어.
아, 원 아니었네? 괜히 붙었다. 아, 내가 왜 자꾸 푸시해야 된다고 생각했지?
어,
이상하게.
내가 원 아니어가지고. 음,
코스틸 내가 네 발을 맞췄거든, 방금.
음.
개딸피였어. 그, 미는 거를. 근데 이제, 아, 이거, 어차피 원주니까. 내가 코스틱 딸피? 바로, 바로 뒤, 바로 뒤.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야, 나이스! 야, 쉴드 갈았구나.
응.
야, 이건 니가 진짜 그냥 10carry였다, 10carry. 10carry 수준이 아닌데.
아,
8명이네.
음.
아, 근데 니가 들어가야 돼. 아하.
아이씨. 아, 까비.
와, 졸라 잘 쏜다, 근데.
어우, 저 윙맨 저 존나 아프다.
아니, 이게 무슨, 그런, <laughs>